안녕하세요. 제주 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. 지금 잠시 스티로폼에 친구들 놔줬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지금 풀 열심히 뜯어먹고요. 이 친구는 지금 등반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스티로폼에 발톱을 끼워서 지금 등반하고 있거든요. 너무 신기해가지고 <laughs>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조금, 어머나! 뒤집어졌어요. 어, 자, 어, 나나는 멍하고 이 쪼꼬미 친구는 열심히 풀 뜯어먹고. 이리와, 너도 풀 먹어. 다들 풀 드세요. 잠깐 스티로폼에 회의하라고 이렇게 놔뒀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나나는 절대 우리 꼬미들을 공격하지 않아요. 정말 착해요. 자기 먹을 도리만 열심히 먹고, 자기 똥 쌀 도리만 열심히 똥 싸고, 자기 움직이고 싶은 곳만 열심히 움직이고, 그, 그렇다고 이렇게 밟고 가진 말고. 음. 하지만 우리 꼬미들에겐 가끔 공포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죠. 저 엄청난 등치로 인해서. 거의 상어 수준입니다. 뚜루 뚜루 뚜루루루루루루루. 그래서 이 친구 도망갔는데 빨리 여기서 풀 드세요. 이 친구도 지금 풀 먹다가 안 먹잖아요. 나나는 괴롭히진 않아요. 그냥 자기 갈 길 가는 것 뿐이에요. 등치가 커가지고 갈 길 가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살짝살짝 이렇게 우리 꼬미들 터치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너무 사육장 안에만 있다 보니까 이 환기 문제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바깥바람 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날씨도 굉장히 후덥지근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. 네. 그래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항상 건강하세요. 안녕.